안녕하세요. 명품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바로 이천이십오 년 샤넬 가격 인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매년 샤넬은 지속적으로 가격을 인상해왔고 이제는 가격 인상이 연례 행사처럼 여겨질 정도인데요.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샤넬 제품의 가격이 얼마나 인상될지 예측해보겠습니다. 샤넬은 단순히 제품 판매를 넘어 럭셔리 브랜드로서의 가치를 유지하고자 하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샤넬의 가격 인상에는 다음과 같은 이유가 있습니다. 가격을 인상함으로써 소수의 소비자만 접근할 수 있도록 하여 브랜드의 엘리트 이미지를 강화합니다. 고급 가죽, 금속 부자재, 장인의 수공예 제작 과정에 들어가는 비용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환율 변화와 인플레이션도 명품 브랜드 가격 인상에 영향을 미칩니다. 에르메스, 디올 등 다른 명품 브랜드와의 경쟁에서 샤넬도 동일한 고급스러움을 유지하기 위해 가격을 조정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샤넬의 가격 인상률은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예측해볼 수 있습니다. 샤넬은 매년 평균 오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가격 인상을 진행해왔으며 주요 모델에서는 더욱 큰 폭의 인상이 이루어지곤 했습니다. 클래식 플랫백. 가장 인기 있는 샤넬의 클래식 플랫백 라인은 매년 가격 인상의 주요 대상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약 십 퍼센트 이상 인상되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최대 십에서 십오 퍼센트 인상이 예상됩니다. 현재 클래식 미디엄 플랫백이 약 천삼백만 원대라면 내년에는 천사백만 원을 넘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샤넬 십구. 샤넬 십구는 비교적 최근에 출시된 모델로 젊은 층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클래식 라인보다는 인상폭이 낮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인상이 예상됩니다. 와이드 체인 백, 시즌 백 등 매년 출시되는 시즌 한정 백들도 소폭의 가격 조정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 모델들은 클래식 라인보다는 수요가 적기 때문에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인상률이 예상됩니다. 샤넬의 가격 인상은 보통 일월, 오월, 구월 등 연중 몇 차례에 걸쳐 이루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특히 연초와 여름 시즌의 가격 인상이 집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명품 구매를 계획 중이시라면 연초 전에 구매하시는 것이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가격 인상이 계속되면서 소비자들은 구매 결정을 더욱 신중히 내리게 됩니다. 특히 샤넬은 중고 시장에서도 강세를 보이고 있어 가격 인상 이후 제품의 중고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도 큽니다. 따라서 샤넬을 구매하려는 분들은 인상 전에 구매를 서두르거나 중고 거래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샤넬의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브랜드의 희소성과 가치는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만약 샤넬 백을 구매할 계획이 있다면 가격 인상이 시작되기 전에 구매를 서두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샤넬 가격 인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샤넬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